듣다 보면 약간 F에 대해서 되게 열등하다는 그런 의식이 있는 것 같아.
아,
여기 T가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요, 근데 루마님은 좀 다르신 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게 그 F라는 게 뭐라 그래야 되냐면, 그러니까 좀 루마님은 되게 잘 살아있잖아요, 이게.
아, 나 되게 기분 나빠. 나 F로서.
근데 제가 느끼는 제가 말씀드리는 그 F적인 성향은 뭐냐면, 이게, 네, 맞아요.
눈치 없는 F, 눈치 없는, 센스 없는 F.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그냥 주관적으로 자기 감정에 취해 있는 F들인 경우에 되게 불편함을 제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건강한 게 있고
왜 그렇게 불편할까요?
네?
불건강한 게 있어요.
아, 저 그거 왜 그런지 알아요. 왜냐면 저는 항상 누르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누르는데 쟤는 그걸 마음껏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불편한 거예요.
부럽죠?
아, 그럴 수
부럽진 않아요. 그냥 불편해요.
불편해요?
네.
좀
부럽진 않아요? 진짜
네, 부럽진 않아요.
아니, 부럽진 않죠.
부럽진 않아요?
부럽진 않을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그냥 모르겠어요.
좀 그런,
저의 성향 때 그럴 수도 있는데 그냥 주변에 패키칭이 싫으니까 근데 네. 그러니까 막 그거를 막 발산하는 게 부럽진 않지만 그거를 잘 느끼는 거는 부럽죠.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 T가 많아서 F를 열등하게 본다는 거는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저는 오늘
음.
F에 대해서 신기하다 또는 이해가 잘 안 된다 또는 그것이 부럽거나 또는 보기 싫다거나 막 그런 이야기들은 좀 객관적으로 한 것 같아요.
이게 사실은 T들이 T여서 T인 게 아니라 자기 감정을 억눌러서 <laughs> T인 경우가 많잖아요. 이렇게 깨어 있어서 T라기보다는 감정을 배제시킨다, 인정하지 않는다, 묻어버린다 이런 게 많다 보니까 보기가 싫은 거예요, 내적으로.
음.
보기가 싫은데 저 F들이 막 <laughs> 나도 내 스스로 셀프로 내 이거를 받아주지 못하고 있는데 지 감정을 자꾸 나한테
음.
아, 그렇지. 받아달라고 자꾸.
꺼내서 막 보여주니까 약간 열등 우월이 아니라 내 것도 못 보는데 네 것까지 덤탱이 좀 씌우지 말아줄래? 이 마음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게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생각이나 감정, 그러니까 판단, 사고 과정하고 감정이 이게 사실 다를 게 아닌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감정이 지배해버리는 F가 이게 불건강한 F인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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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각이 지배해버리는 T가 불건강한 T인 거예요.
음, 음,
조화를 이뤄야지.
음,
F 쓸 때 F 쓰고 T 쓸 때 T 쓰고
음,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제 그 MBTI가요. 쟤들이 인격이 성숙하고 통합되잖아요.
중간에 많이 나오지 않아요?
그러면 점수가 이제 중간으로 이렇게 오게 돼서 통합되는 거예요.
음.
제가 거의 중간에 이렇게 있잖아요.
아, 그래요? 저는 T랑 F랑 왔다 갔다 하거든요.
T하고 F가 할 때마다 이제 T였다가 F였다가, 네, 그게 이제 가운데쯤.
네, 어떨 때는 F, 어떨 때는 T. P랑 J도 왔다 갔다 하는데 I랑 N이 너무 극단적으로 N, N.
I하고 E, I, 아, N, N, S, N하고 S, 또 I하고.
네, S가 거의 없어요. 현실 감각이 없어요.
저는 N이 없어요.
그건 좀 훈련해야 돼요. 그거 없는 사람들은 좀 훈련을 해야 돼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근데 S가 아주 열등하다, S가 거의 없다 하는 거는 그건 의미가 있어요.
E도 없어요. E가 더 심해요. I가 극단이에요.
그러니까 IN이 굉장히 강하다, 응?
음.
ES가 거의 없다. 이게 이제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 거라.
다시 한번 검사해봐야겠어요. 옛날 거여가지고.
그거를
네.